구독자 여러분, 빨간머리 앤을 기억하시나요? 오늘의 집은 앤이 살았던 집과 지붕 색깔은 다르지만 전체적인 느낌과 다락방이 앤이 머물렀던 공간을 떠오르게 합니다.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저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 조현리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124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41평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특별한 소재인 캐나다 홍성으로 지어진 목조 주택입니다. 이 집은 외부, 내부 모두 캐나다 홍성으로 건축되어 있는데요. 국내에서 통원목을 애장재로 사용하는 집은 흔치 않은데요. 오늘의 집은 확실히 개성과 고급스러움을 담았습니다. 또한 캐나다 홍성은 강한 내구성과 붉은 빛으로 유명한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이감 있는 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거주하는 동안 세월의 멋을 더 느낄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외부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담장은 돌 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성 분위기가 나는 돌 담장입니다. 집안 내부로 들어오면 두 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주차 공간 옆쪽으로는 테라스 공간과 정원이 있는데요. 먼저 테라스 공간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스 옆으로 철제 난간이 있어 안정감 있게 해줍니다. 한번 저와 함께 구경해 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한쪽으로는 텃밭 공간이 있네요. 테라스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기역자로 되어 있어 이 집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이 정말 잘 되어 있어 이 집을 활용하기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반대편에 있는 정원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돌담 밑으로 자작나무가 식재되어 있고 정성스럽게 가꾼 정원이 있습니다. 자작나무 때문에 더욱더 빨간머리 앤이 생각나지 않으신가요? 기역자로 되어 있는 정원 한쪽에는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이 싱싱한 제철 채소를 먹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텃밭 공간 옆으로는 봉숭아 식물이 있습니다. 어릴 때의 감성을 물씬 풍기게 해줍니다. 봉숭아뿐만이 아니라 맨드라미 식물도 있어 어렸을 때의 앞마당을 보는 것 같습니다. 현관문 앞에 또 하나의 데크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문을 열을 수 있어 사계절 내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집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 외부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캐나다 홍성으로 지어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당히 단단하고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도 뒤틀림이 전혀 없고 부패가 전혀 없습니다. 현관문 옆으로도 넥산으로 시공되어 있고 옆으로도 또 하나의 문을 만들어 더욱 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방충망이 나오는데요. 정말 이런 디테일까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현관문을 열면 전실이 나오는데요. 전실은 바닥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고 천장과 벽면, 신발장 모두 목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목재로 시공되어 있다 보니 통풍이 잘 되고 습도 조절이 되어 많은 신발을 보관하여도 곰팡이나 냄새가 전혀 없습니다. 3연동 슬라이드 문을 열고 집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현관 들어와서 우측에 있는 공용 부분인 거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내부에 와 있는데요. 정말 소나무 향이 강합니다. 이 집은 전체적으로 내부도 캐나다 홍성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꼭 캐나다 소나무 숲에 와 있는 느낌이 듭니다. 정말 기분 좋은 향이 나는데요. 지붕도 높게 박공 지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도 상당히 사이즈가 제법 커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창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위에도 픽스창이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 TV 쪽으로도 창문이 하나 더 있어 채광이 더욱더 좋고 밖에 view도 상당히 좋습니다. 거실과 대면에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이 주방 공간도 전체적으로 캐나다 홍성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싱크대까지 캐나다 홍성으로 시공되어 있고 싱크대 앞에 있는 6인용 식탁도 목재로 되어 있어 이 집을 통일감 있게 해줍니다. 주방 공간 옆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용도실 문도 캐나다 홍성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은 사이즈가 길게 되어 있고 다용도실 공간 안으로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에는 창구에 가스레인지와 개수대 있고 옆으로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김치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도 있습니다. 1층에는 공용 부분인 거실과 주방 이외에도 한 개의 침실, 욕실, 숨어있는 두 개의 창고가 있습니다. 자, 그럼 침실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에 있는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붙박이장도 캐나다 홍성으로 시공되어 있어 상당히 기분 좋은 향이 납니다. 여기서 잠을 자면 정말 숙면을 취할 것 같습니다. 메인 침실에 있는 창문은 상당히 사이즈가 커 채광과 환기에 좋습니다. 메인 침실 옆에 있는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샤워 부스는 없지만 양변기, 세면대, 샤워할 수 있는 샤워기 잘 되어 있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 양옆으로 두 개의 숨어있는 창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창고 공간인데요. 보일러실로 사용하고 있고 뒤쪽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창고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저분한 물건을 넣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은 폭은 넓지 않지만 완만하여 이용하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작은 거실과 두 개의 방이 있는데요. 하나는 침실로 사용할 수 있고 하나는 침실로 사용 가능한 다락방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침실은 1층 침실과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이 침실 안에는 욕실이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도 사이즈가 제법 커 샤워기, 양변기, 세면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동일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캐나다 홍송으로 시공되어 있어 정말 기분 좋은 향이 납니다. 그리고 창도 사이즈가 커 채광 환기에 정말 좋습니다. 또한 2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답답한 날에는 이 공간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에 있는 거실 공간은 사이즈가 넉넉지 않지만 서재 공간으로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2층에는 특별한 공간이 다락방이 있습니다. 이 공간 때문에 빨간머리 앤이 생각이 납니다. 천장이 낮고 경사진 구조의 다락방입니다. 이 다락방 공간도 캐나다 홍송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고단했던 하루의 끝을 편안함으로 마무리해 줄 수 있는 캐나다 홍송으로 지어진 이 공간. 오늘의 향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의 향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방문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